자 안녕하십니까 증권사 출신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좀 체크해 보실 종목은 바로 이 한국전력인데요. 자 한국전력 같은 경우 오늘 3.36% 가량 상승이 나온 상태로 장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일단 좀 매매 동향을 보시면 좋겠는데 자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외인들의 좀 매도 물량들이 굉장히 많이 출리를 했고요. 그리고 오히려 지금 기관이 그것을 메꾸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 자 특히나 지금 연기금에서의 대량 수급을 좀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지금 이 한정 같은 경우는요, 3분기 실적 발표가 나왔습니다. 굉장히 좀 긍정적인 내용들로 인해 나오면서 지금 전반적으로 좀 주가가 크게 상승이 나왔고요. 자, 그리고 이 삼국전력 같은 경우는요, 원전 관련된 모멘텀도 좀 주목을 하셔야 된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자 지금 이 트리키에 관련돼가지고 이 트리키에 관련돼가지고 지금 점점점 이제 신규 원전 수주 기대감도 커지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죠. 자 어디죠? 미국이 있습니다. 자 미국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지금 지금 원전 건설 관련돼가지고 모멘텀들이 계속 좀 이제 부각이 되고 있는데, 자 아직은 지금 미국에서 이 SMR이며 그리고 신규 대형 원전이 실제로 지금 진행은 되지 않았다라는 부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때문에 이 원전 때문에 상승이 나오는 것을 자 일단은 관 이제 기대감으로 인해 가지고 상승이 나오는 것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근데 이 기대감으로 상승이 나올 때를 한번 좀 체크를 하시, 해보셔야 된다. 왜 그러냐면요 이미 어, 원전이 거, 원전 건설 건설이 확정이 될 경우에는요 이미 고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 전에 모멘텀이 있을 때좀 분할 매수 관점을 접근을 하셔야 되는 게 맞고요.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국내 에너지 고속도로 그리고 이제 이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자꾸 이제 한국에 들어와서 a i d c 건설 관련돼가지고 계속해서 좀 뉴스로 나오고 있다 보니까 거기에 따른 지금 수익 기대감도 굉장히 커지는게 어디다? 이 한국전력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지금 전반적으로 일단 거래량이 너무나도 잘 들어오고 있다는 부분을 좀 긍정적인 포인트로 좀 보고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바로 영상으로 좀 뉴스로 한번 좀 넘어가 볼건데요. 자이 뉴스부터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형제국가 한국과 이젠 원전 동맹 기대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제 주한 트리키의 대사가 트리키의 제2 원전 수주전에 한전 참여 직접 다리를 놓아줬다 라는 그런 소식들이 들려오면서 지금 이 트리, 트리키의 신규 원전 수주 관련된 기대감이 굉장히 좀 커지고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다음 뉴스도 좀봐보시면 좋겠어요 자이 내용입니다 원전 관련된 아 죄송합니다 실적 관련된 내용인데 한전 3분기 영업 이익이 얼마? 5조 6 1519억으로 지금 나왔습니다 자 전년동기 대비했을때 64점 66.4%가량 크게 상승이 나왔고요 그리고 첫 5조를 지금 돌파를 했다라는 뉴스들이 나오면서 굉장히 좀 좋은 흐름세를 이어가고 있음을 지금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더 아까도 계속해서 똑같은 말씀이긴 하지만 말씀을 드리는 건 내용이긴 하지만 원정관련된 모멘텀들 그리고 지금 현재 전, 전반적으로 지금 이 매출과 영업이익이 굉장히 큰 폭으로 좀 상승하고 이 나오고 있다 하지만 부채 비율이 굉장히 좀 큽니다 지금 부채가 몇조 18조 부채 비율이 약490%로어 약간 좀 불안한 감은 있지만 이제 한전 같은 경우 재무건전성 확보에 좀 총력을 기하겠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좀 투자자들의 불안심리를 좀 해소를 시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한마디로 지금 최근에 상승세가 계속해서 이어지긴 했으나 그 기대 기획... 만큼 상승, 상승이 못 나오는 이유는 일단은 재무상의 불안감이 상존을 하기 때문이다. 라고 유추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좀 시간상 딥하게 못 다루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여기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딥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렇게 우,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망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주식정보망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에 NXT 많이 하시더라고요. NXT 하시기 전에 제가 오전 8시 열리는데 8시에 장 열리기 전에 일단은 이제 시장의 흐름들 그리고 전날. 어떤 국내 장에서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섹터가 어떤 이슈로 상승이 나왔는지 그리고 미증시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싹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장 중에는 이제 진짜 좀 참고하실 만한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좀 시간상 또는 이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방대하다 보니까 어떤 내용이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내용들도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제가 종목 추천까지 진짜 좋은 종목들은 제가 따로 종목 추천까지 해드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컨설팅을 해드린다고 하죠. 이제 뭐 어떤 종목을 어떤 매수가, 매수가 얼마에 잡으시고, 그 다음에 손절가, 익절가 라인 한번 싹다 잡아드리고 나서 어떤 모멘텀 때문에 매수 추천을 드린다라는 것까지 같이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금. 주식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배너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 1 0 2 7 5 7 9 1 8 1로 문자로 이제 종목명 이제 뭐 블랙햄틱이면 블랙텍뭐 노브노디스크 면 노브노디스크 해가지고 이렇게 문자 보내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단톡방 참여는 모두 무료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만 좀 받고 있다라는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게 번호를 오픈을 하다 보니까 이제 진짜 물어보신 분들이 뭘 물어보시냐면요 요즘 좀 많이 늘어났어요 진짜 제가 이제 주식 전문가다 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자 특징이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제 투자자산운용사 합격증입니다. 제가 제9회 투자자산운용사 시험을 보고 나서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전문가다라는 부분도 같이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자격증을 갖고 있는 전문가와 같이 이 정보방 안에서 같이 이제 좀 도움 받으시면서 투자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구독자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자 너무 받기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어 이렇게 좀 자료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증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좀 깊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정보들을 좀 넘지 않는 선에서만 딱선 지켜서 정리를 해가지고 제 자료를 만들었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어딱 서른 분한테요 어그저께부터 좀 시작한 이벤트인데 자 선착순 이벤트예요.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무료로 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12분 받아 가셔 가지고 지금 18분 남으셨다 라는 부분 좀 같이 좀책좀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 자료와 그리고 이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금 앞에 번호 010-2757-9181로 동북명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그리고 또이 자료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넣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있습니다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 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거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수 있다라는 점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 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010 하고 2757에 그리고 9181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대기실. 이 해당 구글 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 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 추출 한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 2757에 고하나 팔하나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